오늘 협의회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당 대표님, 두
민동아 대표의 강원 발전에 힘쓰고 계신.
와 계시는 맹성규 우리 강원도의 경우에는 민주당 정권 기간 동안 많은 현안들이 대거 해결된 바 있습니다. 특히 우리 강원도에 부족했던 철도, 도로, 항만을 비롯한 SOC들이 대거 해결돼서 지금 막 착공을 앞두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별히 제2경춘 고속국도와 동해북부선 철도, 춘천 속초간 철도가 올해 하반기에 전부 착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 와 계시는 맹성규 예결위 간사님께서 애쓰시던 것들인데 올해 대거 착공을 해서 4, 5년 후면 모두 완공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고속도로와 철도, 항만을 따라서 우리 강원도의 교통, 물류, 관광이 지금 늘어나는 추세에 있고 앞으로도 이 SOC를 따라 경제 발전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존경하는 송영길 대표님과 대표단들이 오신 만큼 저희들이 강원도의 마지막 남은 SOC를 좀 부탁해 올리고자 합니다. 영월에서 삼척에 이르는 고속도로인데요. 이게 우리 강원도에서만도 굉장히 도민들의 염원이기도 하지만 우리 국토 전체에서 유일하게 고속도로 철도가 비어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걸 꼭 유념해 주시기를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춘천 철원간 고속도로도 이것도 우리 한반도의 마지막 남은 교통 오지 중에 하나여서 장차 북한으로 올라가는 그 고속도로로 연결될 예정이어서 이것도 꼭 좀 각별히 봐주시길 부탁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강원도민들이 매우 중요하면서도 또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호국원입니다. 호국원이라는 것은 6.25 참전용사들이 가서 이제 묻히는 곳인데 우리 강원도가 이제 분단도이고 한국전쟁 때 전투가 많이 일어난 곳이다 보니까 사망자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 호국원이 없어서 여기서 돌아가시는 참전 유공자들이 다 다른 지역에 가서 묻히는 것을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태백교도소, 다른 지역은 교도소가 오면 못 오게 하는데 우리 강원도에서는 인구가 너무 줄다 보니까 교도소 유치 활동도 <laughs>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태백교도소 신축도 잘 좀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허영 의원님이 추진하고 계신 강원특별자치도도 우리 대표님께서 당의 정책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해 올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강원도를 찾아주신 존경하는 송영길 대표님과 자랑스러운 민주당 당 지도부에게 강원도민들의 존경과 환영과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위원장님.
이 같은 주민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 부위에 대한 세계보건기구 WHO의 승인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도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